최근 가장 핫한 부업, 다트라는 스마트스토어 쿠팡 구매 대행이 아닌 블루오션 부업, 당근마켓 농수산 위탁판매 들어는 보셨습니까? 저와 같이 할 동료를 찾습니다. 안녕하세요, 현우입니다. 이번 영상은 많은 구독자분들이 기다려주셨던 당근마켓 위탁판매 컨설팅 2기 모집 영상입니다. 앞서 진행된 1기 컨설팅은 구독자분들의 간곡한 요청으로 인해서 조금 갑작스럽게 진행을 하게 되었어요. 최근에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되었고 수강생분들은 지금 수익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단톡방에서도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인증글들이 올라오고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이번 2기 컨설팅부터는 저의 공식적인 컨설팅인 만큼 많은 노력과 자료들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냥 뻔한 전자책에 나온 그런 이야기 말고 저의 노하우들을 전부 알려드릴 예정이고요. 그 외에도 당근마켓에 어떻게 판매를 하는지, 소식글을 어떻게 올리는지, 최적화는 어떻게 시키는지, 또 광고는 어떻게 하는지, 농수산을 판매하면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정보들을 가감없이 모두 공개할 예정입니다. 저의 공식적인 컨설팅인 만큼 장기적으로 수익이 나게끔 도와드리겠습니다. 농산물 위탁 판매라는 게 제가 경험했을 때는 단골이 많이 모이고 재구매를 많이 시킬수록 좀 마진이 많이 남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수익이 크게 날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단골을 잘 모으는지, 어떻게 충성 고객들을 만드는지에 대한 강의가 될 예정이고요. 그럼 단기적으로도 수익이 나셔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준비한 거는 쿠팡 파트너스를 통해서 수익을 나는 그런 제휴 마케팅 방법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단기적으로는 쿠팡 파트너스 수익을 챙겨가시면서 장기적으로는 당근마켓 농수산 판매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게 두 마리 토끼를 잡는 다양한 방법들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컨설팅에는 수익 달성도 큰 목적이지만 저의 파트너를 좀 구하고 있어요. 저와 방향성이 맞는 그런 파트너들을 계속 찾고 있습니다. 제가 파트너를 찾는 이유는 다양한 영상에서도 계속 얘기를 했지만 블루오션이 당근마켓 시장에 제 파트너들로 점유율을 최대한 많이 올리고 싶습니다. 그래야 이런 당근마켓이라는 큰 플랫폼에서 제가 혼자서 독점을 할 수는 없다고 판단을 해서 차라리 제 파트너분들로 독과점을 차라리 해보자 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모집을 하고 있는 게 제일 큰 이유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농장주와 단가 협상할 때 저희 파트너분들과 같이 발주를 넣게 된다면 우위에 임할 수 있습니다. 즉 단가를 더 싸게 가져올 수 있는 건데요. 농수산물의 특성상 많이 팔수록 단가는 계속 내려가기 때문에 제 파트너분들을 모집해서 단가를 많이 내려볼 예정입니다. 이렇듯 장기적으로 목표와 뜻이 맞는 파트너분들을 구하고 있습니다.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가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모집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이번 컨설팅 수업은 온라인이랑 오프라인으로 진행될 예정인데요. 오프라인은 수원과 부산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수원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사무실에서 컨설팅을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부산은 센텀에 있는 임당 사무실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수업 일정은 수강생분들이 모이면 일단 최대한 일정을 맞춰보는 방향으로 진행이 될 예정이라서 스케줄 조정 후에 픽스가 될 예정입니다. 컨설팅에 대한 자세한 내용과 신청서는 아래 하단에 댓글과 설명란에 적어두었으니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단기 수익인 쿠팡 파트너스와 장기 수익인 당근마켓 위탁판매, 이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부업, 초보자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부업, 당근마켓 위탁판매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저와 끝까지 함께할 파트너만 신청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현우였습니다.